내가 없는 걸 만들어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주신 신성과 원복을 가지고 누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 내 것은 다 내 것이로되 하나님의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입니다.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다 너에게 줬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늘에 속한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과 분리되어서 그것을 얻어내려고 하니 얼마나 힘든 삶이겠어요? 그러니까 한구 실구를 믿고 싶지 않은 거죠. 그렇지만 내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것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자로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삶.